이런 자연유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절개를 직접적으로 하지 않으니까 흉터가 없다는 점, 붓기라든지 혹은 회복 기간 이런 것들이 조금 덜 걸리는 편이에요. 가능하면 자연유착법을 이용해서 쌍꺼풀을 만드는 법을 많이 선호를 하시기 마련이죠. 그러면 무조건 자연유착법이 절개법에 대해서 우위에 있냐 하면 또 그건 아닌데요. 자, 안녕하세요. 전 스타트성형외과 한바른 원장입니다. 이제 뭐 가을이 좀 지나고 이제 수능 시즌도 다가오고 하면서 보통 이제 학생들도 어떻게 보면 성형외과에 방문을 해서 처음 성형수술을 하려고 알아보시기도 하시고, 어쨌든 우리가 겨울이 되면 이제 어떻게 보면 성형외과의 메인 시즌이 왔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관점에서 오늘은 성형수술의 기초라고 할 수 있는 쌍꺼풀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쌍꺼풀 수술 처음 하게 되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제 자연유착, 혹은 매몰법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연유착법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직접적으로 쌍꺼풀 라인에 절개를 하는 절개법이 있는데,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알아보고 어떤 것이 나한테 맞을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유착법이란 뭐냐? 쌍꺼풀 라인에 뭐 직접적으로 칼을 대거나 절개를 하지 않고 정말 미세한 바늘구멍을 뚫어서 그쪽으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실을 이용해서 박음질을 하고 매듭을 지어서 쌍꺼풀을 만드는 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자연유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절개를 직접적으로 하지 않으니까 흉터가 없다는 점, 그러니까 우리가 눈을 감았을 때 보이는 쌍꺼풀에 흉터가 없다는 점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사실 흉터가 없고 절개를 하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절개법에 비해서는 사실 붓기라든지 혹은 회복 기간 이런 것들이 조금 덜 걸리는 편이에요. 보통은 붓기 한 2, 3일 정도 있다가 붓기가 빠지고 나면 일주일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모습을 나타낼 수가 있기 때문에 자연유착법을 하게 되면 굉장히 회복이 빠르다 라는 점을 들 수가 있겠고요. 이제 대부분 자연유착법, 매몰법을 하게 되면 쌍꺼풀이 풀리지 않을까 걱정을 하시기 마련인데, 사실 쌍꺼풀이 풀리는 경우가 밖에 알려진 만큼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쌍꺼풀이 풀리는 것은 수술하는 의사의 술기에도 달려 있겠지만 대부분 가지고 있는 것들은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눈의 쌍꺼풀에 대한 저항에 의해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수술 전에 상담을 통해서 그런 쌍꺼풀이 풀릴 법한 눈들은 충분히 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연유착법으로 쌍꺼풀 수술을 했을 때 풀리는 눈은 그렇게 알려진 만큼 거의 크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장점을 들자면 우리가 수술을 하면서 간단하게 매듭을 지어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수술하고 나서 내가 생각한 이미지랑 다르다든지 아니면 어떤 쌍꺼풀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를 복원하는 과정도 굉장히 손쉽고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젊은 여성들이라든지 가능하면 자연유착법을 이용해서 쌍꺼풀을 만드는 법을 많이 선호를 하시기 마련이죠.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가능하면 20, 30대 여성분들은 절개법으로 쌍꺼풀을 처음부터 만들기보다는 특히나 첫 수술인 경우에는 자연유착법을 통해서 가능하면 간단하게 쌍꺼풀을 예쁘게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무조건 자연유착법이 절개법에 대해서 우위에 있냐 하면 또 그건 아닌데요. 우리가 자연유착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로는 일단은 중년 여성, 보통 40대 이상이 되면 내가 쌍꺼풀을 가지고 있더라도 눈꺼풀이 처지기 때문에 그런 쌍꺼풀 라인이 굉장히 많이 가려지게 되거든요. 자연유착법 자체는 이런 절개를 통해서 피부를 늘어짐을 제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늘어진 피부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아무리 쌍꺼풀을 높이더라도 피부가 쭉 처져 내려오면서 만들었던 쌍꺼풀이 다 가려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40대 이상의 처진 눈에 대해서는 자연유착법을 적용할 수가 없다는 단점이 첫 번째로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이제 양쪽의 쌍꺼풀 자체가 많이 좀 비대칭이라든지 혹은 우리가 안검하수라고 해서 눈 뜨는 힘이 양쪽이 좀 차이가 나거나 혹은 눈 뜨는 힘이 약한 경우에는 자연유착법으로 어느 정도 해결하기에는 어려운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어쨌든 우리가 절개법을 한다는 의미는 쌍꺼풀 자체에 형성되는 힘 자체가 자연유착보다 훨씬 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재수술이라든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쌍꺼풀에 저항이 강한 눈이 있거든요. 우리가 저항이 강한 눈을 보통 어떤 식으로 간단하게 판단을 할 수가 있냐면 굉장히 무거운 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눈두덩이가 두툼하고 피부가 무겁고 단단하고 지방 자체가 굉장히 많은 이런 눈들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가 자연유착법으로 쌍꺼풀 수술을 했을 때 조금 풀리기가 쉬운 눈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사실 첫 수술이라도 절개법을 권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내 눈이 일단 자연유착법으로도 충분히 예뻐질 수 있는지, 혹은 내가 늘어진 피부를 제거를 해야 되는지, 혹은 양쪽의 비대칭들을 교정하기 위해서 절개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성형외과 전문의의 좀 신중한 상담이 좀 필요할, 진찰이 필요할 것 같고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는 젊은 여성분들 중에서 사실 저 꼭 절개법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어리고 피부가 처지거나 그런 다른 저항감이 없는 눈이라고 했을 때 첫 수술이라면 사실 가능하면 자연유착법으로 하는 게 회복 과정도 빠르고 그다음 부작용도 덜하기 때문에 저는 좀 선호하는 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좋습니다. 자, 오늘은 성형수술에 어떻게 보면 가장 기초나 아니면 가장 많이 하는 성형수술이라고 할 수 있는 쌍꺼풀 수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바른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